주로 이제 어렸을 때의 상처를 끄집어내는데 대부분 부모한테 받은 상처들이 올라오고 그거를 이제 꺼내서 치유하는 단계를 많이 하는데 그거 자체가 사실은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전혀 기억을 못 하세요, 부모님들.
음.
그리고 그런 일이 없었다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내가 상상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저 형님도 이제 어릴 때 트라우마를 얘기를 하는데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우리 집에, 우리 집안에.
음.
본인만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평생 끙끙 앓았다가 이렇게 끄집어내니까 이제 조금 이제 본인이 위로가 됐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그런 것들도 연관이 있겠어요. 그래서 좀 꺼집어내서 내가 정리를 좀 하는 그런 것까지.
그럼요.
이 책엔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그렇죠.
거기까지는 안, 그럼 책을 또 쓰셔야겠네.
네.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이걸 넘어서서 또 이제 세 번째 책 얘기까지. 그러면 이제 우리 더 메이커에서 내신 거고요. <laughs> 이출판 사장님 오셨는데. 자, 좋습니다. 여기서 저희 질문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우리 청중분들의 질문을 좀 받을게요.
음.
꼭 책을 안 읽었더라도 우리 뇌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것도 전문이시니까 뭐 관심 있는 분들을 말씀해 주신다면 어떻습니까? 우리 또 <laughs> 관심 많으시잖아요. 그죠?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하면서 질문 좀 하겠습니다. 예. 강의하시는데 이 중심이라 그래갖고 어떤 뭐 이렇게 수양도 되고 자기관리, 뭐 자존감 이런 걸 하시는 그런 강사님이세요.
음.
프로그램이 되게 좋아요.
아, 그러세요?
예, 중심 좋죠.
어.
중심.
네.
그래서 또 관심 있어서 오셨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중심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예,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게 그 마음의 그 생각 그 시스템들을 갖다가 좀 정지를 갖다 시킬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시스템을 갖다 좀 만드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런 것하고도 이제 좀 유사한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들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그 여기 뇌 여기 그 신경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생각하고 마음하고 그런 것을 갖다가 뭔가 이렇게 좀 안 좋은 것은 딱 정지를 갖다가 시켜버리고 없앨 수 있는 뭐 방법들이라든가 혹시 그런 방법들이 있나요?
예.
예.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이제 보통 생각을 하는데요.
네.
하나는 이미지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만트라, 뭐 자기암시라고 하는데, 자기암시가 의미가 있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하는 자기개발 이제 미국의 전문가는 I love myself.
네. 음.
나는 나를 좋아한다. <laughs> 나는 나를 좋아한다. 이거를 몇 번이고 이제 계속 읊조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게 의미가 있어요. 그게 뇌신경 연결이 그 부분이 발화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발화가 되고 나의 이미지를 내가 좋아하는 이미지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이제 반복량을 채우는 거죠.
네.
내가 나를 좋아한다.
아.
나는 나를 좋아한다.
음.
음.
이제 근데 의미 없게 막 뱉는 게 아니고 정말 나를 좋아하는 느낌을 <laughs> 가지면서, 그리고 나의 따뜻하고 나의 어떤 그런 이미지를 머릿속에서 그리면서 만들면서, 머릿속에 상상 자체는 진짜로 실제 이제 뇌신경 연결 이제 자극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의 이미지를 또 잡아야 돼요. 내가 어떤 이미지를 내 마음속에 나의 자존감을 위해서 어떤 이미지를 구축할 것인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이 이렇게 떠오르는 써니, 신동 써니거든요. 그래서 태양이 이렇게 떠오르는 그 장면에 이제 만물이 이렇게 살아나는 그 이미지를 저는 이제 좀
음.
아.
머릿속에 담으려고 하는 거죠.
음.
근데 그 이미지가 은유가 더 중요해요.
음.
구체적으로 가지 않고 약간 은유적인 거는 이제 구체적인 것까지 스며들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은유적인 이미지를 좀 가지고 그 이미지를 자꾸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그리고 만트라처럼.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되나요? 지금 말씀하신 질문은 내가 지워버리고 싶은 거, 아픔들 뭐 이런 것들 참 고뇌하잖아요, 우리 사람들이. 근데 그 부분을 정지시킨다기보다는 다른 걸로 덮어버리는.
그쵸, 그쵸. 덮어버리는 거죠.
그걸 지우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더 큰 이미지로 얘를 덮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이제 위에서 덮어버리는 형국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경험의 그 모듈을 바꿔버리는 거죠.
예. 네네. 예. 예.
예를 들어서 눈이 막 이렇게 누군가 날 노려보고 있거나 상처 주는 말을 막 했을 때 그 큰 소리가 들린다거나 아픈 소리로 꽂힌다거나 그런 이미지 자체를 구체적으로 그 이미지를 바꾸는 기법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은유적으로 눌러서 위에서 이렇게 덮어버리는, 두 가지가 다 가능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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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조그만 것들을 바꾸는 걸로 갈지, 아니면 은유적으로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할지, 그건 이제 두 가지가 다 가능하니까.
음. 음.
예.
나중에 강의하시거나 프로그램 하실 때 써먹으세요.
예.
신동.